짠! 짠! 이게 왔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짠! 짠! 네, 한번 열어볼게요. 새거, 새거. 네, 이게 뜯었어. 하고 짠! 오! 우와! 네, 이거 봐요. 이렇게. 우와! 이거는 뭐지? 이렇게 마이테레사에서 <laughs> 네. <laughs> 영롱이가 할 거야?
응.
<laughs> 영롱이가 해줘. 이렇게 해서 이거는 무슨 서류 주머니 이렇게 이렇게 막 뭐지? 이런 거 서류들이 이렇게 막 들어있어요. <laughs> 나중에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오수연 이름 써있고 이제 네, 맞아요.
아니.
자, 이제 그리고 이거는 헉! 내 거를 포장해준 사람의 서명이 써져 있대요. 그쵸?
뚜껑.
우와, 근데 이건 뭐지? 이거는 뭐지? 날 포장해준 친구의 이름이 사실 모르겠어요. 뭐라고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응.
응.
고.
이거는 뭔지 한번 뜯어볼까요?
응.
근데 뭔가 하트가 그려져 있어.
아치가.
저기요, 카메라. 우와, 이거 봐봐. 너무 이쁘다. 헉! 마이테레사. 우와, 이게 뭐야?
아치.
아, 하트로 뭐를 만드는 건가 봐. 너무 예쁘다. 오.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침착해, 영동이야, 이거 알았지? 밥, 아우터, 하우. 이거를 뭔가 <laughs> 뺏겼어요. 그러고, 네. 카메라 가져가야겠다. 미안해. 카메라 가져가야겠어. 그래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왔는데, 이렇게 되어 왔는데, 뜯어볼게요. 미안해. 스티커 예쁘게 뜯고 싶었는데. 짠! 우와, 나 그 노란색 박스를 안 했거든. 나 진짜 갖고 싶었던 선글라스인데. 오, 영롱 이거 봐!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뜯고, 제발 제발 아무 불량이 아니길.
강니,
맞아, 그랬지. 짠. 이것이 바로 그
나생이,
짜짜짜짜짜짠. 짜자 짜자. 잠깐만, 엄마 불량인가 아닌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어요. 아, 잠깐 한 번만. <laughs> 아, 근데 영롱이한테 뺏길 것 같아. 그래, 너 다 써라. Hi. 안녕하세요 해. 너무 예쁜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거 근데 나 분량 체크 못했는데. 저기요. 저 좀 쓰면 안 돼요? 그래, 너 엄마 써도 돼? 누나, 엄마도 한번 써보면 안 돼?
아니, 가자.
안 돼? 야. 야. <laughs> 누나, 엄마 써봐도 돼? 누나, 엄마 써보면 안 돼? 그래, 너 다 써. 멋진데? 이러고 TV 보는 중.
저기요.
응?
저기요.
응?
너무 좋아? 저기요. 오늘 엄마도 한번 해줘.
엄마?
엄마 해줄 거야? 어때? 어때?
까꿍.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강로아 씨, 왜 안 자요?
짜증나.
짜증나? <laughs> 왜 안 자는 걸까? 일로 와봐. 왜 안 자요?
짜증나.
왜 짜증나? <laughs> 왜냐면 손 보여줘, 손. 손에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범행 현장. Oh my god.
통아.
아, 그냥 그거 뭐 할 거야?
탕아.
김치 했어?
응.
어. 아빠 예쁘다 발라주고. 은하, 다리에다도 분질분질해. 엄마 얼굴에다가 톡톡 해줘. 그 손으로 카메라를 만지면은 엄마 카메라가 지지가 되지 않겠어. 카메라를 만지면. 오. <laughs> 얼굴. 손 봐봐. 손 봐봐. 안 돼! 공격당했어. 아, 이제 바이 해줘, 바이. 아, 묻었어, 이미. 어떡해. 무겁지?
통아.
야.
뽀뽀.
왜 또 딸꾹질해? 나 그 지지통에 버리고 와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